아니면 34년이라는 숫자가 말해주는, 그 숫자 자체의 스토리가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아니면 지역 같은데 약간 이제 뭐 골목상권이라던가 아니면 뭔가 우리 뭐 거리라던가 이런 부분들 보면 그냥 오밀조밀 모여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가 있고 또 이 지역적인 특색에 따른 뭔가의 특성이 있고 이런 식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일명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얘기를 하죠. 굉장히 큰 상권에 프랜차이즈가 들어와 있는 것보다는 지역에 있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서사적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소비를 하려다가도 이거 뭔가 좀 새로운 이야기가 있구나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소비의 명분이 되는 거죠. 자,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로코노미가 조금 더 불타오르고 있고, 그리고 기업에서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오뚜기는 그 와중에 또 특별히 좀 관심을 보이고 있다. 자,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제품이 나왔고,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이런 믹스 제품도 이렇게 되고 있는 게 상당히 좀 재밌기는 해요. 사실 믹스 제품이 이렇게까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재밌다고 느꼈고요. 그렇게 좀 공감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